가볍지만 따뜻함이 가득한 경량패딩 조끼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방수와 방풍 기능이 뛰어나 겨울철 야외 활동이나 캠핑, 러닝 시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충전재로 솜과 폴리에스테르를 사용하여 도톰하면서도 가볍고 착용감이 매우 좋아 편안한 움직임을 도와줍니다. 기본핏 디자인으로 누구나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기모 처리로 더욱 따뜻하게 유지됩니다. 고객들은 따뜻하고 품질이 좋아요. 가볍고 착용감이 좋아요. 편하고 도톰해서 좋아요. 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남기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이 조끼를 적극 추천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따뜻하고 가벼운 겨울 패딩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